양반이 났구나. 여러 고을을 두루다녀 곳에 거기 짝이 없어 남원의 춘향 소식 높이 듣고 밀양성마다 보고 간신히 서둘러 남원 고사를 하였구나. 하루난 신연 하인 대영하여 출행날을 급히 봐도 도임차로 내려오는디 신연 절차가 꼭 이렇겠다. 신연마저 내려온다. 별연 맵시 잠이 좋다 무란생매완자창 내 활개 쪽 벌려 일등마부 유량 달마 동동구 어깨 실었다. 깊은 사령 정창옷 이체제비다 힘을 주어 별현 뒤따랐다. 남대문 박성 나서자 우산천 바라봐 화란춘성 만화방 창돈이 두루두루 백사동짝을 건너 승방고를 지내 남태령 고개 넘어 아천읍에가 중화하고 이튿날 발행할 제병방지사 취래봐라. 회월만건 추엄의적 옥관자 진사당 주락 불접어 빼어 쓰고 쇠머리배 급해 갓끈 호수리 식제법 무적에 할당건을 바쳤어. 진남망나 자락 천리 진자주 대고 뛰어 철령 배비들 짜고 정마영마 가진 무라목 비도듬을 얹어 타고자 우렁오신나절 일산구정의 전후백달 대고적 밝은 달과 유순시 닦은 길로 박제제비가 말을 타고 심리하다다 마무야 네 말이 낫다 말고 내 말이 좋다 말고 견마 손에다 힘을 주어 양옆 지우잖게 마상을 우러러 보며 부르적거라. 철없었다. 신연극장 거동보소 키 크고 길 잘 걷고 예쁘고 말 잘하고 영리한 저급 장석성 망건 대모 반자 진사단줄을 달아서 가는 양태 영포리 갑사가 끈을 넓게 달아 허접지 울기 비쓱 쓰고 보라수주방 배철릭 철릭 자락을 바뀌 접어 뒤로 젖혀 잡음매 비단 삼지 전주머니 은장도 비쓱 차고 사날 조신을 얹으신 저름저름 양유 초록 따님을 잡아매고 청장줄 검쳐잡고 활개 활활 춤춤 걸음걸어 에라 이놈 나지 마라. 선배나장 거동고속 통영가세다 흰개꽃 고왕자 떨거리 마을을 자일산에 갈라서서 에이 지러 이놈 저놈 개 안거라. 동인한쌍 작절리 마상태그 뿐이로다. 충청양도를 지내려 전라가명을 들어가 순상전 연명하고 이튿날 발행을 제도구바우 임실숙 속있게 내려올 세월이 정당근이 육방관 속이 다 나왔다. 시청두목이 방이며 인물차지 오장이라 적차지 장덕비와 숫잘 놓는 어서원 병서일석 도집사 장형방 옹기하여 건마술 진동하여 오들거리고 들어간다. 청파청 초관집사 좌우로 늘어서고 오십 명 통인들은 별연합법에 행하고 육십 명 불로사려 둘로 늘어서 떼기러기 소리하고 삼십 명 기생들은 가진한상 작절리 쌍쌍이 늘어서 가진 육각 공철링 남전대 띠를 잡아매고 북장 덕흥 우척 남전대 피리소리 영소가 진동한다. 수성 창하오리라. 전초 염소라야 정도기 버렸난 정도한상 홍문한상 춘향 남동각 남서각 홍초남문한상 백호연무 북동각 북서각 극초연 관원수 마원수 왕령가는.
조연다 교미 금구한상 어청한상 나한상 저한상 발해한상 세약분상 고두상 연기두상 근로직렬두상. 자, 복전이요 나누친병 교사 당보각두쌍으로 둥행 나누라 지누라 도둑은 삑 나발은 횡 애꾸부야 문들이 종종 내 문들이 거창한 형상 실조 없노하나니 어, 어, 구매사령 예 좌우 차리를 썩금치 못한단 말이냐. 척척 마구에 황화포 이삼승이 붙잡고 흔드는 듯 객사에 연명하고 엉은 좌이하야. 예포수 예 방포 일성하라. 콩.